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tv 행정소송법 알써 알아보기 써보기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11일 화요일 사마열혈tv 행정소송법 알써 11회 행정소송법 제4장 당사자 소송입니다. 매우 중요한 조문들 바로 시작합니다. 재생목록 보시면 알써 1부터 몰아보기 가능하고요. 제4장 당사자 소송 제39조 피고적격. 당사자 소송은 국가, 공공단체, 그 밖의 권리주체를 피고로 한다. 조문이 짧아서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제40조 재판관할. 제9조의 규정은 당사자 소송의 경우에 준용한다. 다만 국가 또는 공공단체가 피고인 경우에는 관계행정청의 소재지를 피고의 소재지로 본다. 제40조 재판관을 봤고요. 제41조 제소기간. 당사자 소송에 관하여 법령의 제소기간이 정해져 있는 때에는 그 기간은 불변기간으로 본다.
41조 맞고요. 제42조 소위 변경. 제21조의 규정은 당사자 소송을 항고소송으로 변경하는 경우에 준용한다. 제43조 가집행선고의 제한. 국가를 상대로 하는 당사자 소송의 경우에는 가집행선고를 할 수 없다. 다만 이 조문은 단순위헌 2020 헌가 12 2022년 2월 24일에 행정소송법 제43조는 헌법위반된다는 단순위헌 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조문은 아마 다음 개정 시에 삭제되거나 하겠죠. 그래도 일단 참고는 주셔야 됩니다. 제44조 준용규정 제1항 제14조는 27조, 22조, 25조, 26조, 제30조 1항, 32조 및 33조의 규정은 당사자 소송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2항 제10조의 규정은 당사자 소송과 관련 청구 소송이 각각 다른 법원에 계속되고 있는 경우에 이송과 이들 소송의 병합의 경우에 준용한다.
조문들이 다 짧아서 바로바로 볼 수 있었습니다. 제4장 당사자 소송은 39조부터 44조까지 있었고요. 법조문은 다 중요하고요. 써보시면서 암기하시면 좋습니다. 모두 모두 중요합니다. 행정소송법 잘 정리해보자고요. 재생목록 알써부터 몰아보기 가능합니다. 늘 감사합니다. 사마열혈.